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게임은요, 숫자놀이 복불복 게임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저희가 뺨맞기를 한번 해볼 겁니다. 꽁에 숫자가 적혀 있거든요. 각자 자기가 이제 본인이 몇 대 맞을 건지 나온 숫자대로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한번 볼게요.
네.
자, 구, 육,
아홉 대, 육, 여섯 대.
여섯 대.
여섯 대 맞는 거고.
자, 저는 일곱 대. 일곱 대. 아, 아. 아, 잠깐만. 예를 들어서 설명해 주는 건데 왜 때리는 거야,
아, 맞다.
아,
지금?
연습해야 돼, 연습, 연습.
아 이게 맞는 것까지 예를 들어서 온 줄 알았어.
자, 그러면은 공복이잖아요, 지금 다. 가장 높은 숫자를 뽑은 사람이 밥 사기.
아, 저부터 뽑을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여기 뽑겠습니다.
칠, 영! 나는 절대 안 사는 거야.
오!
잘 먹을게요.
제가 밥은 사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지목하고 제가 그 사람한테 질문도 하고.
걸린 사람이
네.
음.
다음 사람 질문하고 지목하기.
네.
오케이, 오케이. 잘 먹을게, 연수야.
잠깐만요. 밥 먹기 전에 내 옆에 있는 승호 형이 뭐 숫자가 나오잖아. 나온 숫자 분만큼, 이 시간만큼만 밥을 먹어야 돼.
나는 상관없는 거지.
내가 지목하는 거니까.
최대 먹을 수 있는 게 구 분이네?
구 분이네.
그치?
아니, 구 분이면 할만하지. 난 또 행운의 사나이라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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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먹지 마. 야, 우리가 먹는 거야, 그냥.
어, 싫어, 싫어, 싫어.
영이 왜 나와, 이게?
아, 손가락 너무 열받다. 이걸 왜 남겨?
뭐? 한 숟가락? 안 되지!
아, 그럼 이제 내가 이거 해서 지목하면 되겠네.
뭐 할 건데?
어, 맞아.
야, 빨리 씻어 나가게.
오메 미쳤다.
잠깐만, 잠깐만. 내가 <laughs> 얘한테 지목을 할게.
아,
질문이 뭔데?
아니, 이게 샤워하잖아. 나온 숫자만큼 샤워를 하면 돼.
아홉 번 나오면 아홉 번 해야 되는 거야?
아홉 번 샤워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거야.
왔다 갔다 해야지, 그럼.
노래 잘 안 씻잖아.
와, 깨끗해지긴 하겠다.
어.
팔, 아!
여덟 번. 자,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아!
야, 근데 샤워 여덟 번 했는데 그냥 똑같이 그냥 더럽네?
일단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또 밖에 나갈 거잖아. 저는 이번에 현웅 형을 지목하겠습니다. 여기서 나온 숫자대로 옷 몇 겹 입는지, 만약에 뭐 삼이 나오면은 세 겹을 입고,
영이 나오면 그냥 알몸으로 가는 거야?
제일 간단한 거는 가려줘야지.
아, 그냥 간단한 것만.
어, 간단한 거 가려주고.
저는
근데 설마 영 나오겠냐?
그냥 상의 하의 하나씩이네.
그치. 어, 팬티까지.
팬티까지.
그럼 그냥 이대로 나가면 되겠네.
아니지, 이거 벗어야지.
아니, 잠깐만.
안에 하나 입었잖아.
아니, 티가 걸렸네. 아니까
야, 이러고 나가야 돼?
어, 나가야지.
닭살에서
어.
정했어, 나. 여기서 이거 자꾸 신승호 이거 뽑아서 나온 숫자만큼 턱걸이 하기.
나? 아, 빨리. 아니, 너무 쉬운데. 오십 나와도 나는 오십 개 해야지.
해봐.
나가지.
한 개도 못해.
두 개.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아니지. 에? 야, 매달리기가 아니야. 올라가야
아, 이거 진짜 미안해. 나 이건 못하겠어.
너 실패했으니까 다시 해.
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할게요, 제가.
야, 반대로 할게 나는. 네가 먼저 뽑아. 뭘 할진 네가 뽑은 다음에 얘기해줄게.
이러면 더 무서운데?
육, 육.
애매, 애매한데?
야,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가 어디가?
맛있는 거.
웃어.
맛있는 거 여섯 개 먹어.
어, 잘 먹겠습니다.
이 자리에서 아이스크림 여섯 개 다 까먹기.
아, 여섯 개 어떻게 먹어?
감기 걸린데.
빨리 먹어라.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 여섯 개 다 먹어야 된다고?
아, 먹어!
어, 다 먹어야지.
아!
어.
형이 더 힘들어하는 거 같은데? 좀 천천히 먹어야겠네.
아이씨, 추워서 못 있겠다, 나.